천오백칠십팔 년에 완공된 성 요한 대성당. 발레타를 찾은 여행자라면 반드시 들르는 명소다. 성당 내부로 들어서면 온통 금으로 치장된 화려한 장식과 웅장한 규모에 압도당한다. 성 요한 대성당은 유럽 끝자락에 잊혀진 작은 섬에 불과했던 몰타를 난공불락의 요새로 만든 성 요한 기사단의 성지다. 십자군 전쟁 이후 이슬람 세력에 밀려 예루살렘에서 쫓겨난 기사단이 로도스 섬을 거쳐 마지막으로 정착한 곳이 바로 몰타였다. 그 후 몰타를 침략한 투르크를 물리친 기사단이 오 년간의 정성을 들여 기사단의 수호성인인 요한에게 이 성당을 바친 것이다.
It's a magnificent church, um, uh, um, uh, completely Baroque, more than Baroque. It's considered to be a jewel of early Baroque. Um, uh, the floor, the floor, um, uh, these are all tomb slabs. We're walking on tomb slabs. Eh? Underneath are tombs. In this church there are close to four hundred tombs. And in this church were buried the knights who died in Malta. So um, it is usually said that in this church is buried the flower of European aristocracy.
성당 바닥 전체를 덮고 있는 대리석은 모자이크 형식으로 섬세하게 조각되어 그 자체로 하나하나가 예술작품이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몰타를 지켜냈던 사백여 명의 기사들이 묻혀있는 것이다. 성당 양 옆으로는 기사단에 참여했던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등 여덟 개 국가의 나라별 예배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다. 나라와 민족을 초월해 종교적인 신념만으로 모인 성 요한 기사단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것이다. 성 요한 대성당에는 종교의 이름으로 치러진 전쟁 속에 영광과 절망이 교차한 성 요한 기사단의 오랜 이야기가 조용히 잠들어 있다.